예, 오하이오, 오하이오.
와요.
<laughs> 어, 오늘은 이제 여기 나가사키, 나가사키 도착했고, 현재 시각, 아, 오늘은 이제 십이월 이십팔일 수요일이고, 나가사키 도착을 했어.
이 야사다네. 하루요.
어, 오늘은 나가사키에서 메인은 이제 군함도 투어.
맞아.
메인은 군함도 투어고, 군함도 투어는 이제 열 시 반부터 가서 일단 아침에는 간단하게 천주당, 오우라 천주당, 일본의 그 천주교 박해가 있었던 마지막, 마지막 분산이라고 해야 되나?
천주당.
아니지. 여기에 천주교가 들어왔지, 먼저. 메론빵,
이네.
메론빵, 어.
빵이라.
역광으로 가렸어. 천주교 보고 군함도 투어 한 다음에 점심 먹고 나오면 오전 일과 끝날 것 같아. 일단 천주당으로, 천주당. 유명한 천주교가 그 교회가 있대. 나가사키에는 옛날에 그 개화기 때, 옛날에 에도 막부인가? 에도 막부가 들어서고 난 다음에 이제 개화기 때 먼저 서양 애들이 나가사키를 들어와서 이것저것 많이 만들었지.
맞아.
천주교도 전파하고.
카스테라도.
맞아, 카스테라도 맞아. 그래서 유명하지, 카스테라도. <laughs> 되게 일본 같지 않은 건물들이 많아.
공장도 있다고.
공자묘도 있습니다. 중국의, 중국의 입김이 들어가서.
차이나타운
여기 차이나타운이 있다고? 아, 그래, 차이나타운이 유명하지.
이
그래서 나가사키 짬뽕이 유명하지.
맞아.
이제 여기서 이제 오우라 천주당, 오우라 천주당이라는 교회 가는 길이야. 아침부터, 아침부터 역광이네. <laughs> 어,
어제부터 아역광이야?
네, 도착했다. 여기가 나가사키에 있는, 나가사키에 있는 오우라 천주당, 천주당, 천주교 교회라는 곳인데, 여기도 이제 옛날에 이제 그 나가사키가 개항될 때부터 천주교가 같이 들어와서 천주교의 부흥과 그리고 일본의 천주교에 대한 탄압까지 이어져서 되게 종교적으로, 문화적으로, 인문적으로 유서 깊은 곳이지. 어, 지금이야 뭐 일본의 천주교 엄청나게 많이 발달해서 누구든지 어디든지 다 믿지만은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지. 한자로 써놓은 게 되게 웃기다. 천주당이라고 이렇게 들어왔어, 안에. 천주당 안쪽에. 오, 저게 푸티장 교주인가?
성 안토니오 다빌리오 주교래. 오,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천주교 교회.
조용히 해야 돼.
어, 조용히 해야지. 성모 마리아님이 보고 계신다고. 그 다음에 잘라야지.
끝난 거야?
예배 끝났어? 예배.
一人の立ち上がる神父にまた命じました。サンタマリアのご像はどこ？神父は人々をこの聖母子像の下に案内しました。
아멘.
人々は口々にささやきました。本当にサンタマリア様だ。御子ジェズス様を抱いていらっしゃる。こうして神父とキリシタンとの再会がにひゃくごじゅうねんぶりに実現したのでございます。長崎地方に潜伏していたたくさんのキリシタンたちが次々に神父の指導下に入りました。こうして日本の近代カトリック教会が発足したのでございます。このようなゆかりによってこの聖母子像は信徒発見のサンタマリアと呼ばれるようになったのでございます。このようににひゃくごじゅうねんもの長い間、やむことなく続いた厳しいキリシタン弾圧の中で、一人の神父もなく信仰を伝承し、ついに神父との出会いによって教会の復活が行われたことは、世界の歴史に類のない奇跡的出来事とさえ言われております。この奇跡的出来事を実現した裏には、長崎地方の農民の間に神への信仰と愛と
나 천엔 어, 그 교회 아무것도 없는데.
그니까. 있을 게 있나?
그니까.
나 그래봤자 저걸 좀 갔는데
그러니까 뭐 일,
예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씨발.
일본의 성지니까 천주교의 천주교의 천주교 마법사 길드의 총본산이라고 왔다고 생각하면 돼.
응. 어, 옆에 시스터로 문안한데 그래.
<laughs> 예, 이건 박물관 건물이네. 박물관 건물. 아, 박물관 안은 촬영 금지니까. 교회 스테인드 글라스가 예쁘더라. 되게 투박하게 만들어놔서. 그 다른 유럽 같은 데 가면 스테인드 글라스 엄청 화려하잖아. 조그만 거 막 별처럼 박아놔서. 여기는 그냥 초등학생이 만든 것 같아.
이게 그리스도 아니지, 천주교. 기, 옛날 천주교랑 기독교랑 똑같지 않았냐?
몰라.
어, 아무튼 그게 옛날에는 박해당했다고 이렇게 불상해서 불상으로 속였대. 마리아상으로 만들어서.
뿌띠장.
이 사람이 뿌띠장이래. 뿌띠장. <laughs> 뿌띠장.
뿌띠장.
<laughs> 역사를 알 수 있는 박물관이었어. 역시 교회라 그런지 분위기가 조용하다니.
그러면 안 될 거야.
응, 응, 떠들면 안 될 것 같아. 이건 뭐냐? 신코노 아카시. 오, 천주당. 아까 처음 모습이랑 많이 바뀌었어. 첨탑이나 좀 아직 유지되어 있는 느낌이지. 오, 미사하는 걸 이렇게 만들어놨네. 오, 이런 거 보면 중세 판타지 생각나지. 중세 판타지. <laughs> 왜야, 교주는 다 악의 근원이라고.
그럼 여기도 그러고.
<laughs> 오라 천주당 끝. 어, 한 삼십 분?
시간대 없어.
어, 삼십 분 정도?
음.
천주교에 대해, 일본 천주교에 대해 배웠다. 일본 천주교? 기독교?
일본 천주교가 퍼진 배경?
어, 배경하고 공부가 됐어.
어.
기독교? 아니지, 천주교.
일본 천주교, 천주당.
천주교 성지. 어, 성지.
음.
성지는 가봐야지. 나 불교 성지도 가보고.
불교 성지는 맨날 가잖아.
어, 맨날 갔지. 천주교도 가봤고. 기독교 성지는 어디 있어?
어, 언덕이.
그지. 나가사키 하면 언덕이지. 언덕들이 예쁘네. 갑시다. 카스테라.
경매장 아니네.
우메당 안 열었네.
나가사키 경매장 어디도 가고.
어디든 다 있어. 천주당 뒤에 있는 전망공원으로 가는 길이야.
오라.
전망공원에 도착했어. 아까. 하, 하, 하. 이 나가사키 시내가 전망대 안 가도 보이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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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언덕배기. 산꼭대기에 저 집이 있어. 역시 전망공원이라서 전망대처럼 좋진 않구만.
그러게.
아, 올라온 보람은 있었어.
그래, 운동도 했다.
역광이긴 하지만 이, 이 산 꼭대기에 있는 집들을 볼 수 있었으니까.
저 새끼 꼼짝이다 집이지.
그니까 아무리 그게 그래도 그렇지.
편의점
오, 시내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laughs> 아니 시내에서 마을 거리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어.
아까 그 전망공원에서
전망공원에서 조금 건 다음에 엘리베이터가 눈에 보여서 왔는데 진짜 엘리베이터였네.
음, 이 전망대네 이거.
여기 전망대네. 여기가 전망대네. 오, 나가사키 시내가 보인다.
저 산 끝에 뾰족뾰족 있는 게 이제 나가사키 전망대. 아, 예.
예.
음, 나가사키 시내 전망대. 저기 전망대, 전망대 따로, 저 진짜 전망대는 안 가도 되겠지? 여기, 어, 여기 끝부분에 있는 전망대 안 가도 될 거야.
음, 전망 다 했지, 이 정도면.
와, 해 뜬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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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을, 마을에 있는 엘리베이터야. 그냥 이 언덕에 딱 하나 서 있어. 왜 너 나와도 돼?
어? 아니, 저거 찍으려고 한 거 아니야.
너 나와도, 응. 신기하잖아, 엘리베이터가. 그냥 언덕에 이렇게 땡 안에 있는 게.
신기하긴 하지.
공짜야, 공짜. 일 층. 고양이다, 고양이.
오.
얘도 분명, 얘도 천주교 믿는다고, 이 고양이도.
관심이 없어. 우리한테 관심 일도 없어.
이게 또 아까 그 공원에서 봤던 건데, 얘가 되게 언덕 밑으로 내려가 있더라고. 아마 엘리베이터 같아.
엘리베이터.
경사진 엘리베이터, 경사로.
오.
여기까지 언덕이 있으니까 사람들 오르내리락한 하늘에 있는 무슨 버스 정류장처럼 생겨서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어, 내리는 거.
와, 이 밑에까지 쭉 내려가는 엘리베이터가 있어. 이 고양이는 덤이고 지금 식빵 굽고 있어.
어.
<laughs>
귀엽다.
이 엘리베이터가 경사로 이렇게 돼 있어서 이것도 공짜야, 엘리베이터.
음.
영상です。
신기하다. 엘리베이터 층 표지판도 경사로 돼 있어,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오. 엘리베이터 타고 다 내려왔어. 저거 엘리베이터. 이제 군함도 가는 배 타러 가자. 아, 이야.
と隣り合わせでし た。
군함도 투어 왔어. 군함도 투어. 어, 배를 타긴 했는데 오늘 파도가 높아서 막 상륙은 못 한다고 할 것 같네.
石炭を運ぶ道路
배 이만해, 조그매.
地下トンネル には
어,
정원 사십구 명이야.
トロッコ の軌道が敷かれていました。
정원 사십구 명? 밖에 있는 사람 다 타겠네. 어.
お帰りの時刻は午後いちじ頃を予定しております。まずはですね、この長崎港でありますが、開港以来よんひゃくごじゅうねんの歴史を誇ります。えどのくらい昔かちょっとつかみにくいですよね。オラノクレバークレーンです。ティー 字型のいつつ変わった形のクレーンで、上にはオレンジと白のしましまの小屋も乗っています。これはね、えー、最初右手前方に緑色の建物が見えてまいりましたら、この先の上のあたりにご注目ください。ナンバーワンドックと続いてまいります。ナンバーツードック、ここでもね、大きな船がメンテナンス受けてますね。ここはさんびゃくメートルぐらいある船でも大丈夫とのことです。
えー、本日ですね、えー、ガイドを務めさせていただきます島田です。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神社の鳥居がありますね。神社の鳥居の先にマリア様、そしてどういうことでしょうね。反対側にはこちら側から見えませんけれども、七福神の像もあるんです。一体全体は何の文化か宗教かわからない。そして今皆様が走っているこの海の下、これは今でも石炭が出る可能性が高いと言われています。
여기가 이제 군함도는 오늘은 상륙을 못해서 상륙 안 하고 대신에 그 군함도 앞에 있는 오시마라는 타카시마다, 타카시마. 타카시마라는 섬에 와서 여기서 이제 군함도의 군함도의 모형이나 역사, 자료관, 박물관을 볼 것 같아.
나 모형을 본다고 하잖아.
어, 타카시마의 동상. 이와사키 난토카 류스케 상이래. 아, 군함도 모형이 저기 있나봐. 군함도 모형이래. 이거를 먼저 공부하나봐. 그지. 건물들이 높아서 되게 위에서, 사- 위에서 살면은 힘들 것 같아. 이쪽이 다 학교였네. 어,
오, 크더라.
어, 군함도네, 군함도.
병원도 있고, 격리시설도 있고.
안에는 이렇게 박물관처럼 만들어놨어. 각종 장비들. 탐굴가들이네, 탐굴가들. 오. 여기 있는 타카시마에 있는 여기 석탄 캐는 곳이었는데, 오, 엄청나게 깊게 들어가네. 석탄 캐려고. 최신부가 팔백칠십 미터. 오. 이야.
더 격렬하게, 더 격렬하게. 고양이 만지는 법을 모르는구나, 너가.
귀엽다.
어. <laughs> 이 사람은 잘 타, 얘가. 고양이였네.
응?
전신만신 고양이였어. 음. 음. 에이, 타카시마에서
고양이 만지러 간다.
어. <laughs> 왜 군함도, 군함도와 이 타카시마 탄광의 인문학적 역사를 공부했어 또.
기억에 남는, 어? 음.
엄청,
하지만 기억에 남는 건 고양이뿐이었어.
엄청나게 많이 팠네. 와, 야. 나는 밑으로 팔 줄 알았는데 옆으로 옆으로 계속 파놨어. 이제 이거 타고 다시 군함도 돌러 간다. 군함도. 배는 되게 생각보다 작은데 빠르네. 아, 이제 군함도 상륙은 못하지만은 주위 한 바퀴 돌아야지. 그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야.
何人
군함도에 도착했다. 군함도. 이쪽이 이제 군함도의 동쪽인가? 서쪽 모습이 보여서 그나마 덜 흔들리는 쪽인데, 이제 저기서 석탄을 캐고 저 아파트들에서 몇백 명의 사람들이 생활하면서 석탄 캐고 어, 들어갔겠지. 어, 그런지나 왔어.
그래도 상륙을 못해도 이거는 거의 다 코앞에서 보는 거네.
어, 상륙을 못해도 이렇게 보면 재밌네. 거의 코앞에서 보는 거야. 어, 이 아파트들. 이게 일본에서, 일본에서 가장 처음으로 지은 아파트야. 어, 철근, 철근 콘크리트로 처음으로 지은 아파트. 어, 그리고 버려졌지. 오, 이 앞쪽에 빨간 건물들이 다 그거고. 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오, 흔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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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려. 오, 흔들려, 흔들려. 와, 이게, 이게, 이게 폐허지. 저 산 정상들의. 아, 아파트가 아직까지 남아있냐. 거의 백 년 넘었지, 이거?
그치.
버려진 지 백 년 아직 안 됐나?
되지.
만들어진 지는 좀 됐는데, 버려진 지는 모르겠다. 어, 군함도, 어, 바람 불어서 어쩔 수 없어. 예, 도착했다. 어, 배가 흔들려. 하지만 카메라는 안 흔들릴 거야. 짐벌 때문에.
뭘 때문에 잘 돼.
어, 우리가 이렇게 흔들리는 게 카메라에서는 안 느껴져. 이게 바로 군함, 군함도의 원주민들. 빨간 옷과 흰색 옷을 입고 있어서 주로 생선을 잡아서 생활하는 것 같아.
レンガの構造物、これ内側の壁がいちまい現在残ってい るだけなんで すね。
어, 주로 생선 잡아서 생활하는 원주민들.
はい、世界遺産目の前にござい ます。
오직 오늘 상륙 불가능하다는데 저 원주민들은
第三建港巻跡でございます。
원래 살고
그래서 그런 거겠지? 어, 저거 왠지 캐슬이다, 캐슬. 저 산 위에 있는 게.
はい、そして丘の上にございます 白い東西の その横に窓のない構造物がありますが、これはですね、貯水タンクです。
나중에 한 백 년 뒤에는 다시 재개발했으면 좋겠다. 최신, 최신식, 최신식 콘크리트, 콘크리트로 완전 성을 만들어줬으면 해.
対岸の 房総半島から、えー、海底水道を通しましてゴールがここだったというわけです。
에, 잘 보인다, 잘 보인다.
おります、えー、青っぽい建物はエリートアパートさん号棟です。
자기야, 역광이지만 카메라는 잘 나온다.
えー、三菱の課長さんしておりますお住まいでありました。
어, 예.
内風呂、内トイレはここだけであったんですね。
왜 이거 안 해? <laughs>
そして、えー、視線をぐーっと右端にお願いいたします。白い建物が小中学校、黒い建物がろくじゅうごごう棟、角と角が突き当たるあたり、黒い建物の屋上にはなんと滑り台がございます。
어디 있었어? 어디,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ろくじゅうごごう棟、 黒い建物の屋上に滑り台がありますのは、えー、ここに幼稚園があったからなんです ね。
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와, 여기 미끄럼틀이 있대, 미끄럼틀.
えー、遊具をこんなところに置い て子どもさんたち遊ばせていました。
어, 이게 미끄럼틀인 것 같아.
さぞや眺めが良かったろうと思います。
와, 미끄럼틀.
オーシ ャンビュー滑り台ただいまご 覧いただいておりますです。
어, 여기 위에 유치원인가 보다, 미끄럼틀이 이게.
えー、軍艦島、もともとは小さな島だったんです ね。
이게 가장 만든, 만든 일 호동이래. 저 신사가. 제일 처음에 만든 거래.
はい、それから黒い建物がろくじゅうごごう棟、その横に渡り廊下が通っております。
어, 일 호동이겠지?
この島には至る所に横移動に便利な渡り廊下が設けられておりました。
오,
デパートで言いますところの連絡通路との走りもいいところでございます。はい、それから白っぽい建物、小中学校、いっかいからよんかいが小学校の宿舎であった場所です。当時としては珍しいメゾネットタイプですね。はい、それから今日はですね、立ち入り禁止と書いてある水門が珍しく開いております。中の様子を伺えますね。内側に立っております緑っぽい建物が鹿島総合病院、産婦さんもいれば最新鋭の医療機器もありました。鹿島総合病院が、えー、
저 X, X 표지판이 유명한 곳인가 봐. X 계단이.
はい、今ですね、護岸なんです けれども、表面に入ったひびがね、非常に心配ですよね。
어떻게 올라가고 어떻게 내려가지? <laughs> 가운데서 만나나 그냥?
えー、この護岸が 崩れてしまいま すと、内側の建物、ドミノ倒しのように崩れることもあるんですけれども、波はやすやすとここを飛び越えて入ってきたんだそうです。
아니 그래도 가운데 구멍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와,
いるのが、えー、地下にデパートがあった場所なんですね。えー、いろんなものが揃っていたそうです。そしてその右側にこちらに角を向けて立っているのが肉牛車宅ですね。で、屋上旅館の跡もちらほら残ってます。屋上菜園を作って子どもさんたちに農業を教えていたんですけれども、それから黒っぽい建物ふたつ並んで立ってます。ここには地下ににじゅうよじかん営業のパチンコ屋さんがありました。仕事も遊びも にじゅうよじかん操業。
결국 빠친코야 또. 또 빠친코야.
はい、それからピンクがかった背の低い建物が、えー、公民館、内側に図書館もありました。その奥のまだらに立った建物は鹿島役場、すぐそばにはおまわりさんも詰めていて、今でも使えそうな木造の時代劇みたいな牢屋が残ってます。はい、そしてそれから、えー、木材が散乱してます。
어,
この辺りはお寺と映画館があり、そして、えー、忽然と小さい建物が右端に立っております。これは機械のメンテナンスをしていたところです。この向かって右側には排水プールがございました。はい、これからですね、軍艦 島が最も軍艦に見える場所へ向かって走りま す。
여기도 원주민들 있다. 어? 저 앞에 원주민
揺れもございます。十分におつかまりください。すぐに到着いたします。
초등이야, 그죠? 어. 어, 아.
ないような工夫がしてあります。
여기가 이제 best viewpoint래, 군함지마에.
これを船のそして中ほどにあります白い灯台をマストと見立てていただきますと、さながら軍艦のようではございませんか。
그니까, 오.
元戦艦土佐に似ているとも言われております。こ の島ですが、初めから軍艦に似せようとしたわけではありません。
군함이요, 군함이요.
揺れますよ。
作っているうちに、えー、似てきてしまったといういきさつを取った、えー、この島であります。
出てくださいね。お写真はいいですか？よかったらお写真撮ります。
そして今皆様にご覧いただいているが、こちら側にだけ
여기밖에 살짝밖에 안 보이지만, 와, 군함처럼 생겼어, 진짜. 오. 딱 마침 해도 딱 가려져서, 어, 운이 좋았어. 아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착륙을 못했지만, 어,
ポイントね、ご観覧いただきました。ただいまやや、えー、南西側を通っております。白い灯台の向かって右下がさんじゅうごう棟でありますが、いかんせん古いものであります。
오.
痛みがね、えー、えー、が禁止されていたものですから、こういうことになったんですね。はい、それから向かって右側が東側の工業所お仕事のエリア。えー、これね、えー、赤いレンガの構造物世界遺産でありますから、ただいま補修工事中です。これ以上傷みが進んだりしないように、えー、ただいま手を入れてあるところなんですね。
아, 바이바이 군함도 한 바퀴 돌았어. 어, 재밌었어. 이런 역시 근대, 근대 문옥 유적지에 남아있는 게 재밌지. 폐허, 폐허, 폐허가 돼서 더 좋지.
おります。ご写真まだの方は今のうちに、えー、撮っておかれてもよろしいかなといったところです。
어, 로망의 감성이 있어.
少し遠巻きではございますが、
<laughs> 하나, 다들 이제 자제 자기 자리에 돌아간다.
今日は会場のため、揺れること。ちょっとね、えー、風寒いところもあり、揺れることもございましたが、落ちてしまいましたね。今、長崎のね、えー、街をご覧いただいております。これはね、えー、堤石でできておりますから、雨の日でも滑らずにすることができるんです。上の方にお住まいの方になると、このサザナンにさんびゃく段登らないとお家に帰れない、そういう方もいらっしゃるぐらいなんですね。そして上の方はね、住所が入りませんから、昔はね、えー、こんな時は馬で、えー、いろんなものを持って上がってきていたようですね。現在ではそういったものは見かけなくなりましたね。えー、いずれにせよ、上の方にお住まいの方はなかなかに大切な、えー、ものになった。
어, 군함도 楽しかったです. 어, 예. 군함도 이제 투어 끝나고 밥 먹으러 간다. 오늘 점심은 짬뽕, 나가사키 짬뽕.
짬뽕 짬뽕. 어.
어, 중화 가서 나가사키 짬뽕 먹자고. 오늘 점심은 나가사키 짬뽕. 어, 해물이 많이 들었네. 이것저것. 짬뽕. 유린기도 시켰는데, 짜증 유린기랑 나가사키 짬뽕. 오늘의 점심. 나가사키는 중식을 먹어야 돼. 일식이 아니라.